뭐니 뭐니 해도 머니, 실생활에서 피부에 가장 크게 와닿는 것 바로 돈이잖아요. 그래서 경상남도가 연초부터 이 돈, 바로 국비를 확보하기 위해 달립니다. 여러분, 2019년 경상남도의 국비가 얼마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5조 410억 원. 이렇게 올해 사상 최초로 국비 5조 원 시대를 열었죠. 그런데 2020년에는요, 이것보다 훨씬 많은 5조 4,090억 원으로 목표를 설정했다고 합니다. 박수! 그리고 경상남도는 예산 편성 방향과 연계해서 제조업 혁신과 신규 사업까지 발굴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벌써부터 2020년이 기다려지네요. 김경수 도지사는 경남경제 재도약의 원년인 올 한 해 도민 피부에 와닿는 경제회복 성과 창출을 위해서 국비 확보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며 올해 도정 역사상 최초로 국비 5조 원 시대를 연 동력을 기반으로 선제적 전략을 수립해 차질 없이 추진해 줄 것을 당부했다고 해요. 국비를 최대로 확보해 침체된 경남 경제가 재도약할 수 있는 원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써보자고요. 정말 2019년부터 파이팅해서 2020년에도 모두가 등 따시고 행복해졌으면 좋겠네요.